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이천이십일 년 건축목공 육 강인데요. 육 강, 육 강부터는 현치도, 현치도의 개념 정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중요합니다. 현치도를 작도를 못하면 완성작품 결과물을 도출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 아셨죠? 자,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. 물 흘러가듯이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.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국가기술 자격증 전도사 김관식 인사 올리겠고요. 저의 명예를 걸고 여러분에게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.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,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, 웹 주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 어떻게 돼요? 쉽게 접속할 수 있죠. 한국건설교육원, 여러분에게 합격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동영상 교육, 실기교육 이렇게 합니다. 여러분 이렇게 받으면은 합격하시겠지요? 일 년에 이천이십일 년은 일 회 때 그리고 사 회 때 봅니다. 그러면은 원서 접수일 며칠이 되겠습니까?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원서 접수일은 이렇게 삼월 이일 그리고 시월 이십오일 상반기에 한번, 하반기에 한번 이렇게 보는데, 시험을 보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원서 접수를 해 주셔야지 돼요. 원서 접수 쉽지 않습니다. 여러분 원서 접수도 한국건설교육원, 한국건설교육원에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, 여러분 건축 목공 현치도를 작도를 할 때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게 삼각형을 그리셔야지 되죠. 여기에서 우리가 도면에 여기서부터 여기 가로 도리 폭이 어떻게 돼요? 사백 밀리미터로 주어지고 있죠. 도면에 보시면은 또 높이는요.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백으로 돼 있죠. 자, 하면은 이 부분에 제일 먼저 해야 할 부분이 이러한 삼각형이 되겠죠. 삼각형을 그려주시고 삼각형을 근간으로 해서 도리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. 도리의 모양 중요합니다. 여기에서는 삼각형을, 삼각형을 따라가면 안 되고 이렇게 이 부분에 있어서 그대로 구십 도로 잘라 주셔야지 되고요. 오른쪽, 오른쪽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딸, 따라가서 이 부분을 현치도에 의거해서 이 부분을 먹금칠을 해 주셔야지 되고요. 자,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? 이 부분은 여기 이 부분 삼각형으로 이렇게 잘려지기 때문에 이 부분 먹금칠을 해 주셔야지 되겠죠. 자, 구십 도로 자른 후에 이렇게 구십 도로 자른 후에 이 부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부분은 현치도에 의거해서 먹금칠을 해주시면 되지요. 자, 그러면요, 여기에 어떻게 도리를 쉽게 먹금칠을 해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지요. 여러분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평면도 상에서 이렇게 모델링을 해봤는데요. 이 부분에 있어서 여기 도면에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주시고 이 부분 이렇게 도면에 의거해서 현치도에 의거해서 이 부분을 딱 절단을 해주시고요. 이 부분도 도면에 의거해서 절단을 해주시고 이 부분, 이 부분 맞춤 부분도 이렇게 절단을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도리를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중요하죠, 여러분. 좌우 서까래, 좌우 서까래에 대한 현치도인데요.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검게 보이는 이 부위는 뭐가 되겠습니까? 여기에서 우서까래가 되고요. 이 부분은 좌서까래가 되고, 여기 이렇게 보여지는 이 부분은 뭐가 되겠어요? 이 기둥이 되겠지요. 그리고 이것은 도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선을 어떻게 여러분 이해를 할 거예요? 여러분, 여기에서 이번 시간에는 열십자선, 열십자선만 여러분의 머릿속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평면도, 평면도는 무엇을 근간으로 해야지 됩니까? 시험 문제에 나와 있는 평면도, 평면도를 그대로 그리는 거예요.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자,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이 중요 포인트가 이렇게 여섯 개의 중요 포인트가 나와 있죠. 중요 포인트를 여러분의 머릿속에 입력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. 물론 이해를 해 주시면은 최고죠. 이해가 안 된다 하면은 입력을 해 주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요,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각각의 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. 합격의 전당 한국건설교육원, 여기 이 포인트 H 포인트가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여기 빨간 선, 빨간 선과 여기 파란 선 보이시죠? 이게 도리의 안착선인데 여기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십자, 열십자선을 갖다가 얻을 수가 있죠. 열십자선의 끝단선, 이 끝단 포인트, 끝단 포인트 보이시죠? 이 포인트, 이 포인트 보이시죠? 여기 이 포인트, 이 포인트. 자, 열십자선의 그 포인트 그대로 어떻게 해요? 그대로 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H포인트와 여기 절단선, 도리의 절단선, 도리에 안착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 의해서 좌우 대칭으로 만들기 위해서 요 포인트도 여섯 개의 포인트 그대로 투영을 해 주셔야지 되지요. 자, 제일 중요한 겁니다. 제일 중요한 거. 자, 열십자선에 여섯 개 포인트, 여섯 개 포인트 입력을 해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리고요. 이 포인트가 약간 벗어나도 작품이 안 나옵니다. 여러분 아셨죠? 이 포인트 여섯 개 포인트 그대로 입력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. 여러분의 머릿속에 제일 중요합니다. 다른 거 모르셔도 됩니다. 하지만은 여섯 개 포인트 열십자선에 여섯 개 포인트 꼭 입력을 해 주셔야지 됩니다. 여러분 아셨죠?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. 여섯 개 포인트가 여러분 여섯 개 포인트를 머릿속에 꼭 입력을 해 주시고요. 자, 그대로 많은 선을 투영을 했는데요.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먹금칠합니까? 자, 보이시죠? 각각의 포인트를 이렇게 해서 투영을 해 주셨는데 이 포인트, 이 포인트가 각각 어디에 해당이 되는지, 자, 여기에서 부분에 있어서 상시를 해야지 된다 하면은 상부에 표시를 하고요. 여기 각각의 열십자선 포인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 마름모 먹금칠을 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먹금칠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이 부위에 있어서 상부에 표해야 할 거, 하부에 표기할 거 하면은 마름모 파란 선에 마름모가 보이시죠? 이렇게 먹금칠을 해주시고요. 그대로 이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? 톱질을 해주셔야지 되죠. 어떻게 해요? 자, 보이시나요? 이 부분에 있어서 각각 이렇게 먹금칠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각각 이것을 갖다가 이것을 딱 띄어내 주셔야지 됩니다. 상부, 상부 윗자리를 갖다가 이렇게 띄어내고요. 또 여기 이 부분에 있어서 간섭되는 부위를 이렇게 띄어내고, 아, 마음대로 띄어나는 게 아닙니다. 먹금칠, 먹금칠을 통해서 먹금칠 선으로 그대로 띄어내야지 되지요. 자, 띄어낸 모양을 봅니다. 이러한 모양이 되겠지요. 이러한 모양, 간섭되는 부위의 모양 이렇게 되겠지요. 자, 이것을 갖다가 딱 웃자리에 띄어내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기둥에 철커덕 이렇게 안착이 되겠죠. 여기 화면에서 보이는 이 부위는 물매선이 되겠죠. 물매선, 물매선 이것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이 부분도 대패질을 해 주셔야지 되지. 여러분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. 아, 이런 식으로 먹금칠을 하는가 보다. 실습 교육 때 또 해볼 겁니다. 실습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의 여러분의 머릿속에 입력을 해 드릴 거고요. 이 부분에 있어서 아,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되는가 보다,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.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요, 이 부분에 있어서 창호 창호 부위는 현치도 작도를 안 해주셔도 됩니다.
자, 그렇지만은 이 모양은 모양은 여러분의 머릿속에 입력을 해 주시고요. 창호의 최종 모양은 이러한 모양이 되겠지요. 이 부분은 굳이 굳이 현치도를 작도를 안 해주셔도 되고요. 가로, 세로 사이즈만 맞아주시면 돼요. 이번 시간에, 이번 시간에 도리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현치도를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좌석 우석가래에 대한 기둥의 안착 안착되는 부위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중요한 겁니다. 이번 시간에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? 그래서 도리 상단 도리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그리고 우석가래 우석가래 상단 기둥에 접해는 그러한 먹금칠 현치도 중요하다 그랬죠. 열십자선 여섯 개 포인트 중요하다고 생, 아, 중요한 겁니다. 여섯 개 포인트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의 머릿속에 입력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여러분 아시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이번 시간에 도리와 그리고 우석가래 상단 접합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여러분 열십자선 꼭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.